안녕하세요. 법무사의 모든 것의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법무사시험 이 차 부동산 등기법과 같은 시간대에 치러지는 부동산 등기 신청 서류의 학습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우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법무사 이 차 부동산 등기법이라는 과목은 부동산 등기법이라는 교재 자체가 강사님들이 쓰신 교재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사님들은 책을 쓰실 때 자신들의 강의를 듣는다는 전제하에서 책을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등기법은 강의를 들으시면서 자신한테 맞는 강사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교재를 일치시키는 게 가장 좋겠죠. 그걸로 쭉 정리해 나가시면 됩니다. 별도로 요약서 같은 것도 없어요. 그냥 쭉 그 책을 정리해서 시험장까지 들고 가시면 되고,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이 법무사 이 차 부동산 등기법은 정말 중요한 게 교재보다 더 훨씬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? 조문이라고 했죠. 항상 일 차 때부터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. 항상 조문을 찾아보는 습관. 부동산 등기법은 조문이 두 개가 있다 그랬죠. 부동산 등기법 그리고 부동산 등기 규칙. 그래서 조문만 잘 파악하셔도 부동산 등기법이란 과목에서 명가락이라고 했고요. 그리고 부동산 등기법은 절대 고득점 전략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아니, 뭐 가셔도 되는데 다른 것도 하셔야 되잖아요. 부동산 등기법의 고득점을 위해서 투입할 시간에 차라리 다른 과목에 그 시간을 투입하는 게 훨씬 전체적으로 점수를 얻기에는 효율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동, 이 차 부동산 등기법 같은 경우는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기울이지 말라 그랬어요. 그러면 어느 정도 부동산 등기법은 칠십 점 만점이죠. 같은 시간대에 있는 신청 서류는 삼십 점이죠. 여기에서 한 오십 정도만 받아도 괜찮아요. 오십 정도만. 여기에서 신청 서류에서요, 삼십에서 한 이십 정도 받으면 돼요. 그러면 수석 점수라 그랬죠? 수석 점수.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십오에서 오십만 받아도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목표를 잡으셔야 됩니다. 근데 조문 법정만 잘 파악을 하셔도 과락은 면합니다. 과락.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립니다. 법무사 이 차 부동산 등기법은 조문이 교재보다 열 배는 더 중요하다. 열 배는 더 중요하다. 조문만 잘 파악해도 어떤 문제가 나와서 내가 조문에서 그 위치만 찾을 수 있다면 과락은 면한다. 과락만 간신히 넘어가지고 합격한 수험생들 상당히 많습니다. 상당히 많아요. 신청 서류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이 조문은 신청 서류에서도 도움이 엄청 돼. 어차피 조문 보고 적으셔야 되거든요. 첨부 서류 적을 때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등기법 조문은 부동산 등기법 과목 자체뿐만 아니라 신청 서류에까지 엄청난 도움을 주기 때문에 교재보다 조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항상 조문을 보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셔야 돼요. 일 차 때야 굳이 조문을 안 봐도 합격할 수는 있어요. 계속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처럼 객관식 지문만 계속 돌리셔도. 하지만 이 차를 위해서라도 이 조문은 일 차 때부터 꼬박꼬박 보셔야 돼요. 부동산 등기법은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신청 서류는요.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법무사 이 차 과목은 내가 사법시험 경력이 있든 아니면 법대를 나왔든 아니면 처음 공부를 하든 강의를 한 번은 들어보라 그랬습니다. 전 과목을 한 번, 한 번만 들으시면 돼요. 한 번 정도는 들어보라 그랬어요. 학원에서, 보통 학원에서 정한 것처럼 예비순환, 일순환, 이순환, 삼순환, 사순환 이렇게는 솔직히 뭐 다 들으셔가지고 합격한 사람도 많으니까. 근데 저는 이렇게는 아니더라도 하나 정도는, 하나 정도는 뭐 동차반 강의, 예비순환 강의, 일순환 강의 하나 고르셔가지고 하나 들으시, 한 번 정도만 들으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. 특히 신청 서류가 여러분들 교재를 구입하시면 책이 부동산 등기법보다 더 두꺼워요. 아니면 거의 비슷하거나. 그거를 다 본다? 말도 안 되죠. 백 점도 삼십 점밖에 안 되는데 효율이 너무 떨어집니다. 강의가 빛을 발해요. 신청 서류 강의를 들으시면 강사님들이 거의 책에, 책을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로 줄여주세요. 이거, 이거 찍은 것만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신청 서류는 공부를 하실 때 다른 과목들처럼 뭐 형법 공부 끝나고 민법 공부하고 민법 공부 끝나고 형사법 공부하고 형사법 공부 끝나고 부동산 등기법 공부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신청 서류는 매일 아침에 삼십 분씩 적어보세요. 강사님들이 찍어준 그 문제만 삼십 분 정도면 되거든요. 다 실제 시험 적을 필요 없고요. 그냥 제가 뭐라 그랬어요? 항상 떠듬떠듬이라도 말할 수 있으면 적을 수 있다 그랬죠? 그래서 주요한 문장만 이렇게 한번 적으시고 나머지 세부적인 거는 그냥 말로 그냥 중얼중얼거리면서 아 이렇게 적어야 되겠다 이렇게 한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.
그렇게 공부를 하세요. 그래야지 감을 안 잃습니다. 예, 따로 공부하시는 것보다. 이거, 이거 공부하고 또 마지막에 신청서로 따로 한다? 그렇게 하면 또 다 까먹어요. 이거는 신청서류는 평소에 연습이 잘 돼야 돼요. 그래서 나는 아, 매일 아침 딱 독서실 가자마자 아니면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내가 이거를 쓰는데 할애를 하겠다. 이렇게 해서 예, 전략을 짜시면 무난하게 여기서 삼십 점이라고 한다면 이십 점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. 점수가 여기선 잘 나와요. 왜 그러냐면 적으면 점수가 나오니까요. 부동산 등기법이라는 과목은 적어도 이거를 점수를 줄지 안 줄지는 그 출제 채점위원회 재량이니까. 하지만 신청 서류는 하나 적으면 그게 점수가 올라가요. 안 적으면 마이너스고요. 그렇기 때문에 효자 과목으로 만드셔야 됩니다. 신청 서류에서. 여기서는 가락만 간신히 넘고 여기서 점수를 좀 넉넉하게 받고 여기서 잘 받, 내가 이십팔 점까지 받는 사람도 봤어요. 아, 저는 아니고요. 이십팔 점까지 받는 사람도 봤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공략을 잘 하시고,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 등기법과 부동산 등기 신청 서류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? 조문이 가장 중요하고, 신청 서류는 공부를 하실 때 매일매일 삼십 분씩만 적는 걸로 공부를 하셔라. 따로 빼서 신청 서류만 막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공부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만 적으세요. 강사님들이 찍어주신 거 하나씩만, 하루에 한 개씩만 문제를 풀어보십시오. 예, 오늘은 법무사 이 차 부동산 등기법과 같은 시간대에 있는 부동산 등기 신청 서류의 학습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법무사의 모든 것의 류홍석 법무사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